뚜하. 오늘은 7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2시 반에 파주 내일이야 백진아 대표님이랑 저랑 둘이서 국회에서 정의당과 그 간담회 자리가 있고, 그 간담회는 그 이은주 비상대책위원장, 비대위원장, 뭐 또 지금 원내대표이기도 하죠. 그 이은주 의원님께서 주관을 해주시고, 저희만 참석하는 게 아니라 여러 소상공인 그 업종별 주체들이 모두 참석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얘기 잘 전달하고, 지금 행정명령 이행 확인서를 받고 그 1, 2차 기수급자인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에도 충족했던 사람들조차도 지금 부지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업종 사장님들께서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난 민주당과의 그 간담회에서는 이렇게 많이 뭐 적극적으로 뭐 대화를 나누지 않았는데, 오늘은 좀 상황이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서 얘기 많이 나누고, 뭐 서로 연대할 부분 연대하고, 좀 더 우리의 좀 힘을 더 모아보는 그런 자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시간이 1시 20분인데 한 1시 반쯤에 출발해서 또 국회에 도착해서 촬영 한번 재개해 보겠습니다. 뚜이로그 2화인데 이게 참 쉽지가 않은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뚜하. 네, 지금 국회로 출발하려고 차에 탔고, 지금 출발하기 전에 이렇게 커피 샀는데, 그 경북 그 꿀밤님, 지금 닉네임 바꾸셨던데 경북 이게 나라냐 님께서 스타벅스 그 뭐 보내주셔갖고, 저희가 지금 백진아 사장님이랑 제 거 하나랑 백진아 사장님 그 남편분께서 매일 파주에서 1시간 넘게 운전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아무튼 3개 샀고, 그 나중에 백진아 사장님 남편분 뵈면 꼭 감사 인사 한마디씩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국회에 잘 도착했습니다. 저번에는 그 의원회관실에서
약 600m 동안 직진입니다.
간담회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 국회 본청, 그 지붕이 그 도민 형태의 국회 본청에서 정의당과의 간담회가 있습니다.
약 100m 전방 진입이 제한된 도로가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네, 저기 보이네요. 주차장이 저 좌측에 있는데 좌회전이 안 돼서 크게 한 바퀴 돌 겸 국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laughs> 빨간불이 아니고 갈 수 있는 건데 제가 촬영하면서 하니까 정신이 팔렸네요. 왜 정지하고 있었지? 뒤에서 빵 안 하는 게 참 착한 사람이네. 제가 그 길에서 카메라 들고 말하면서 다니는 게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고 해서 차 안에서라도 좀 말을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아, 운전하면서 이렇게 말을 끊임없이 하시는 그 유튜버 분들 많잖아요.
우회전입니다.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운전 실력도 실력이겠지만 아, 이거는 정말 대단한 게 아닌가.
약 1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다음은 우회전입니다.
또 뭐 그런 유튜버들 뿐만 아니라 오디오 비지 않게 말을 쭉 이어나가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 200
카페에는 열심히 버티려 안간힘 쓴 게 후회된다는 글이 줄을 잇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가 받으라고 하는 대출을 다 받아서 빚은 눈덩이가 되고 온전한 손실 보상이라는 약속은 정부 임기가 시작되자마자 뒷걸음쳤기 때문입니다. 당장 2달 반 뒤면 종료되는 대출 상황 유예 조치도 금융위원회는 더 연장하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정부가 불난 집에 불을 끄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기름을 부은 꼴입니다. 소상공인 단체의 명칭도 업종별 단체가 아닌 손실보상 사각지대에 놓인 소상공인 단체로 바뀌었습니다. 당연히 당면한 총체적 위기가 누구를 정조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완전한 손실보상을 위한 법 개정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여야 후보들이 앞다퉈 약속했던 것이 손실보상 사각지대 해소 문제였습니다. 폐업일과 매출 액수만을 따진 손실보상 계산 기준부터 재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정의당은 전국민 고용보험 도입 등 소상공인을 포함한 모든 일하는 시민을 위한 사회안전망 구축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지난 대선 때 법안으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정의당은 소상공인들의 정당으로 이 위기를 함께 헤쳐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쪼록 오늘 간담회를 통해서 더욱 많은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논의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의당 민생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회의원 배진교입니다. 먼저 오늘 정의당을 찾아주신 소상공인 대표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정의당의 민생대책특별위원회는 민생 문제 해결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정의당의 의지의 표현입니다. 위기에 처한 민생을 대변하고 윤석열 정부의 거꾸로 가는 민생정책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년 반 동안 빚으로 버텨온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연이어 찾아오는 경제 위기도 엎친 데 덮친 격인데 또 이 와중에 들려오는 코로나 재유행 소식은 말 그대로 날벼락 같은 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경제 위기 상황을 다시 한번 무사히 넘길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코로나19 방역이 또다시 여러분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전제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당장 급한 코로나 방역 대책이나 손실보전의 사각지대 문제, 그리고 유예된 상환금만 170조 원에 이른다는 소상공인의 부채 문제와 같은 위기 극복과 관련된 이야기뿐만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 관련된 입법 과제나 또 정책적인 지원 문제 혹은 사업상의 어려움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정확하게 현실을 파악하고 현장의 어려움이나 불만, 그 밖에 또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들을 오늘 허심탄회하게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를 정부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또 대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국회에서 대정부 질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경제 분야 대정부 질의를 할 예정인데 오늘 여러분들께서 주신 얘기들을 잘 정리해서 대정부 질의 때 총리께 대책을 내놓을 수 있도록 질의 준비도 함께 하겠다는 약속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국민들의 삶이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시작하자마자 우리 사회에서 가장 어렵게 지내고 있는 노동자들, 그중에서도 조선소에서 일하고 있는 하청 업체 노동자들이 지금 파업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협상 막바지에 있어서 우리 비대위원장님 오늘 3시에 집회가 있는데 거기 연대사를 해야 돼서 먼저 이석하게 됐다는 말씀, 양해 말씀을 좀 먼저 드리면서 오늘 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는 정의당의 민생대책특별위원회가 3주 전에 구성이 됐고 당 차원에서 전당적으로 민생 관련된 대응체계를 구축하고 함께할 수 있는 과제들을 집중적으로 지금 정책적으로 정리하고 있고 지금 원 구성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원 구성이 진행되는 대로 각 의원실별로 입법 과제들도 정리해서 하반기에 집중할 예정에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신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 듣고 민생대책특별위원회에서 집중적으로 이 문제와 관련해서 대응해 나가기도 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의원실별로 입법 또는 현안 관련된 부처별 대응도 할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 순서는 쭉 단체별로 아마 주실 의견들이 있어서 돌아가면서 얘기를 듣고 또 답변이 필요한 부분은 <laughs> 답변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언론사들이 <laughs> 가셨기 때문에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우리 참석해주신 소상공인 우리 대표님들은 이제 좀 모르실 수 있는데 우리 배진교 의원님은 실제 이 소상공인 운동이 시작될 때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셨고요.
네네네네.
저희 단체가 만들어질 때도 그 지역에서 같이 활동을 하셔서 정의당에서는 가장 소상공인이나 민생 부분에 있어서는 이해도가 빠르신 의원님이시고 또 의지도 있으시기 때문에 오늘 아마 근데 의원님이 모르시는 굉장히 생소한 내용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네네.
예를 들어 소상공인 탄소중립 관련된 문제라든가 또 실제 손실 보전 문제가 지금 언론사에서 거의 지금 안 다뤄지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 땡볕에서 지금 용산 집무실 앞에서 계속 농성도 하고 계시고 그런데 그래서 오늘 정말 저는 맨 마지막에 좀 종합적으로 대책을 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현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시고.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손실보전 사각지대에 놓인 소상공인연합 대표자 백진아입니다. 일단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5월 30일부터 지급이 시작된 손실보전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지금 수두룩하게 나오는 부지급 사례 중에 한 명들이고요. 사실 제가 진짜 거창한 장황한 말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카페 사장님들을 또 뵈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희가 무수한 사례들을 취합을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요즘에 다수 발생을 하고 있는 사례가요. 1, 2차 기수급자의 방역이행 명령서를 받으면 이제 그거는 지급 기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600만 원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 기준입니다. 근데 지금 많은 사장님들이 못 받고 계세요. 카페, 식당뿐만 아니고 많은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이 못 받고 계세요. 그래서 왜 그러냐 하고 콜센터에 전화를 해보니까 황당한데 방역이행 명령서가 국세청으로 <laughs> 들어가지 않아서 받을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는 사실 매출 감소 여부와 상관없이 지급하기로 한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매출 감소 여부가 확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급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제 국세청과 국세청, 중기부 이런 쪽으로 민원을 계속 넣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부지급을 받았기 때문에 그쪽에서 내놓는 얘기는 이의 신청까지 기다려라. 근데 그분들은 사실은 신속 대상으로 5월 30일 날 받으셨어야 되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인지급까지 왔고 확인지급에서도 이제 한 달 기다려서 이제 와서도 또 다시 이제 이의 신청까지 내몰리고 있는 두 달이나 훨씬 지난 기간 동안에도 계속적으로 기다려야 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 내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사실 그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매출 감소 여부로 이제 손실보전금을 판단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고요. 영업이익이나 뭐 이런 부분에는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매출 감소 여부만을 기준으로 두고 매출 감소가 해당이 되지 않으면 그 기준 자체도 굉장히 미흡한데 그 기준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손실보전금 지급 자체가 안 되고요. 그런 두 번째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에서 이제 계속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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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폐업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 폐업자들은 이제 12월 31일 폐업을 하시면, 그 이전에 폐업을 하시면 아예 손실보전금 지급 기준 자체가 안 되는 분들도 계시고요. 엊그제부터 희망 플러스 대출이라고 이제 또 대출이 신설이 돼서 이제 자영업자 아프니까 사장이다 뭐 이런 카페가 굉장히 들끓고 있는 와중인데, 사실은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저희 손실보전금을 받지 못한 분들은 지금 또 희망 플러스 대출을 받으시면서 또 부채가 한 발짝 더 늘어나는 사태가 발생을 했어요. 너무 빚이 빚을 낳고 빚이 빚을 낳으면서 신용불량에까지도 내몰리고 불법 사금융이나 사채를 쓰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실제로 사채업자들한테 전화가 와서 뭐 저희가 손실보전금이 안 나와서 부채를 상환하지 못하고 계신다, 이런 대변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내몰리고 <laughs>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그 자영업자들이 부채에 대한 책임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이 아니고 정부가 응당히 보상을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보전금 뭐 추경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로 집행이 된다 이런 부분에 멈추지 않으시고 그 집행 자체가 잘 되고 있는지 이루어지고 있는지 소상공인들에게 더 이상의 피해가 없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넓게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저는 정말 가끔 분노할 때가 정치권 야당에서 뭐 보좌진님들이나 뭐 의원님들 만날 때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의 워딩 자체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은 너무 큽니다. 이게 정말 뭐 물론 헷갈릴 수 있는 워딩들이지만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건가? 아니면 손실보상금이라고 그냥 퉁쳐서 말씀하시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지금 뭐 정의당이든 민주당이든 너무 나이브하다. 그래서 저희가 뭐 지금 피해를 받는 많은 주체들이 있지만 물론 지금 거제에서도 저희도 무슨 그 뭐 희망버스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물론 이 피해 경중을 따질 수는 없지만 그만큼 지금 소상공인들이 힘들다라는 상황인데 너무 나이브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말씀들 해주셨지만 그 문제점들은 항상 있었고 점점 더 격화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은 너무 극단적으로 궁지에 몰린 소상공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원래 우리가 먼저 돈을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돈을 먼저 준다고 했기 때문에 뭐 이재명이 되든 윤석열이 됐든 600만 원을 주는 것은 뭐 기정사실화돼 있었기 때문에 사채를 쓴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채무자들이 찾아와서 너 600만 원 받았잖아. 언론에선 다 줬다고 하는데 왜 없어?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많고 저희가 단톡방에 1,500명 정도가 있는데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 뭐 밤에 한두 시쯤 되면 아, 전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과연 그냥 나가신 걸까? 뭐 진짜 뭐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도 많고 그래서 이게 진짜 좀 야당에서 각성을 하고 너무 나이브한 것 같아서 지금 당장 좀 어떤 액션을 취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더 해주시고 지금 이 자영업자 분노들이 엄청 큰데 지금 확인 지급이 아직 29일까지 끝나지 않았고 그 이후에도 이의 신청이라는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분노가 지금 감춰져 있는 것 같은 굉장히 착시 현상처럼 보이는데 이 분노가 한번 빵 터졌을 때 누군가를 집중 타격하는 방법이 아니라 그냥 칼로 찌르는 게 아니라 휘두를 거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정치권에서 책임을 피할 수 없다. 뭐 민주당도 170석이 있어서 분명 책임이 있을 것이고 정의당 또한 책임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디 좀 관심 갖고 좀 경각심을 좀 갖고 좀 조치를 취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두하. 네, 지금 시간이 7시 20분 정도 됐는데 아까 정의당이랑 간담회 잘 마치고 밥 먹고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앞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이은주 비대위원장이랑 뭐 배진교 의원님 뭐 앞으로 소상공인을 위한 액션을 취해주겠다라고 뭐 약속하는 그런 발언도 오고 갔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26일에 경제 분야 그 대정부 질의 때 여러 의원들이 나서서 뭐 그 국무총리나 중기부 장관, 이영 장관 상대로 여러 질의들을 할 거예요.
그 자리가 지금 정부 바뀌고 나서 언론에 노출되는 대정부로 하는 그런 하나의 자리이기 때문에 많은 의원들이 욕심을 낼 겁니다. 언론에 노출될 기회고, 거기 뭐 요즘에는 유튜브 짤로 이렇게 뭐 버럭도 하고 호통도 치고 그런 게 하나의 자기의 PR하는 그 자리이기도 때문에 뭐 여러 장면들이 오고 갈 건데, 거기에서 다뤄질 내용 중에 우리의 의제가 큰 부분을 차지할 수 있도록 지금 실무진들끼리 그 보좌진들이랑도 얘기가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언론에서 표현하는 뭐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 우리 아까 그 단톡방에서도 오늘 현혜년 사장님이 포천에서 지금 계속 하루에 왕복 4시간씩 운전해서 서울 왔다 갔다 하시는 게 거의 며칠째 되셔서 오늘은 그냥 집에서 좀 쉬시라고 했는데 쉬지도 않고 또 건수 하나 올렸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현혜년 사장님이 좀 모으고 있는 거고 잘 모아주시고, 그것도 하나의 우리의 큰 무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림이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거 잘 모아서 우선은 다음 주 대정부 질의 때 의원들이 지금 소재들을 엄청 찾고 있을 거예요. 의원 거기 뭐 보좌진들도 다 거기에 우리의 주제가 굉장히 재밌고 관심도 많이 끌 수 있는 거리다, 뭐 이렇게 좀 홍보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그 안에서 아까 사례를 많이 다루지 않았는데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좀 월요일에도 그 뭐 배진교 의원 보좌진이랑 거의 몇 시간씩 얘기를 했고, 뭐 계속 서로 자료 주고 받고 하면서 계속 소통 중이니까 하나의 그 사례도 빼먹지 않고 다 전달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지금 집행부들도 다들 당사자이기 때문에 아마 모든 사례가 아마 집행부 구성원들만 해도 다 포함시키는 그런 의제들일 거예요. 그래서 다 지켜보고 있고 서로. 그래서 뭐 어떤 의제가 뭐 다뤄지지 않는다거나 배제된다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튼 다음 주에 대정부 질의뿐만 아니라 그 민주당에서는 소상공인들 모아놓고 어떤 토론회를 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도 한상총련 이성원 총장님이, 사무총장님이 참석해서 뭐 말씀도 잘 해주셨는데 그분도 오시고 뭐 안진걸 소장님 또 오셔서 여러 얘기 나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패널로 참석은 하지 않는데 그냥 참관인으로 들어가서 뭐 여러 얘기 듣고 우리 의견을 전달할 기회가 올지 모르겠지만 뭐 우리의 존재는 알릴 수 있는 기회니까 참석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주말까지 여러 아이디어를 모아서 여러 사례들도 취합하고 어떻게 좀 이슈화될 만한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소재들을 좀 한번 만들어보는 그 작업들을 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집행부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뭐 아이디어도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게 요즘에는 진짜 유튜브가 워낙 인기가 많잖아요. 특히 유튜브에서도 쇼츠라는 게 뭐 10초 전후 하는 그런 영상들이 엄청 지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의원들도 그런 거 하나 터트리면은 배지 다는 겁니다. 다음에 2년 후에 총선에. 그렇기 때문에 대정부 질의에 굉장히 각을 잡고 나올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의제가 지금 뭐 다룰 게 있습니까? 경제 부분에. 그리고 또 진짜 자기의 그 사상적인 그러한 의제를 다루는 자리가 아니라, 원래 그런 자리가 맞겠지만 이슈화 될 만한 재밌고 내 이름을 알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주제를 분명히 다뤄요. 의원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소재보다 더 좋은 소재는 지금 없다. 우리가 내용만 잘 준비하면 분명히 이슈화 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그렇게 이번 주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뚜이로그 2화까지 찍어봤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쉽지 않습니다. 근데 뭐 조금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 것 같고, 또 저희가 뭐 집행부가 엄청 소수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1인 뭐 5역 정도는 해요. 운전도 하고 <laughs> 가서 방문증도 쓰고 촬영도 하고 녹음도 하고 자료 준비도 하고 발언도 하고. <laughs> 그래서 여기 사실 이 영상의 퀄리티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만 내용만은 최대한 잘 채울 수 있도록 열심히 공유 드릴 거고, 그리고 뭐 조금은 우려스러운 점도 있어요. 제 유튜브 왜 하지? 뭐 이렇게 좀 우리가 하도 욕 먹으니까 별의별 욕 먹을 걱정을 하는데, 사실 제가 이거 찍고 있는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제 3차 집회 이후에 지금 집행부가 뭐 하는지를 알리고 우리가 뭐라도 하고 있다라는 걸 꼭 사람들한테 알렸으면 좋겠고, 지금 18일부터 대출 1,000만 원, 2천만 원이 다 나오고 있잖아요. 그 돈 받고 동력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지금 많이 떠나신 분들도 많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계속 싸우고 있다라는 거 계속 알릴 거고, 외부뿐만 아니라 우리 구성원들한테도 아, 우리 포기하지 않고 무엇이든 하고 있다. 그것도 지금 대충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국회를 뒤흔들 정도로 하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좀 다 같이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뭐 뚜이로그라고 뭐 조금은 뭐 요즘 재밌게 뭐 이렇게 막 찍고 있는데, 아무튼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뚜빠!